응? 황도 멋있어? 복수해 줄 거지? 쥐 다 잡아줄 거지? 예, 눈빛 보니까 예리하다, 야. 달래야, 복수해 줄 거지? 쥐 다 잡아줘? 음, 이 달래 진짜 멋있다. 모기 너무 많다, 야. 뭐. 쥐 있으면 다 잡아줘. 음. 어떻게 그냥 비상식량을 다 먹었다, 야. 라면하고 뭐 그냥 햇반도 다 먹었어. 황도야, 햇반 다 먹은 거 알지? 응? 응. 야, 그 봉선화 거기 심었는데 네가 다 눌렀다, 야. 거기는. 이 악한 무리에서 좀 지켜줘, 이? 오늘은 이거 문 열어놓고 자야 되겠다. 니들 때문에. 아이고, 개멋져. 문 열어놓을 거야, 이? 잘 지켜줘. 와, 별 많다. 이게 별은 안 잡힐 것 같은데? 조금 더 있으면 별 잡힐 것 같은데. 황도야, 나 들어갈게. 모기가 너무 많다, 야. 모기가 너무 많어. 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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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어리 부는 것 같아. 뭐냐면, 제가 밤에는 열어주거든요. 그랬더니 쥐사냥에 열중하는데, 어디 갔어? 황도? 응, 달래. 많이 잡았어? 조심해. 그 무너뜨리지 말고. 응.
달래야, 복수해줘야지. 라면을 갖다가 얼마나 많이 없앴는지 모르겠다, 야. 황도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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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유, 이게 뭘 이렇게 많이 이렇게 묻히고 다녀, 이걸. 쥐 좀 많이 없애줘, 이? 복수는 해줘야지. 달래야, 부탁해. 응. 쥐 좀 잡아줘. 복수는 니들이 해야지, 뭐 어떻게 하니. 황도야, 지친겨? 벌써? 아우, 눈에서 그냥 빛이 난다. 황도야. 광선검이 나와, 네 눈에서. 와, 쥐 좀 다 없애줘, 이? 달래야, 모기 물리니까 난 들어갈게, 이? 쥐 좀 다 없애줘. 우리 달래 개멋지다, 야. 응. 어휴, 우리 달래도 광선검이 나와, 눈에서. 황도야, 지친 거 아니지? 아유, 우리 황도. 아유. 아유, 이뻐라. 뒷일 부탁해, 예? 황도야. 좀 이따 부를게. 음.